전 세계의 게임 축제 WCG 2010 한국대표 선발전 24강전 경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24강 두 번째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일단 1경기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1경기 같은 경우는 그림이 원래는 최근에 그 대저그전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김명운 선수가 이렇게까지 2대 0으로 이길 거라고 예상하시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뭐 맵에서의 어떤 그 운영이 나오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거기에 이제 운영형의 김명운 선수의 센스가 돋보였었고 퀸을 이용한 어떤 그 활약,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역전극, 그 충격 때문인지 김성대 선수가 이 경기에서 사실 막을 수 있는 구드론 플레이를 막을 수 있는 빌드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 저글링의 움직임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원래 막으려면 드론까지 동원을 하면서 추가 저글링을 기다렸어야 했는데 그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 결과 김성대 선수 세 번째 세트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2대 0으로 김명운 선수가 김성대 선수를 잡고 16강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24강 두 번째 경기를 만나보기 전에 WCG가 준비한 퀴즈를 먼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그랜드 파이널 개최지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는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괜히 갈비 얘기 꺼냈다가 <laughs> 네.
네. <laughs> 네.
일단은 뭐
4번 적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특이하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네.
네.
제가 볼 때는 그냥 우주기지에 사는 거랑 거의 동급인 것 같은데, 현재 단계에선.
그렇습니다.
네.
이제 곧 우주기지에도 하고 적에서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WCG 홈페이지를 통해서 응모 바라겠고요. 사랑의 성금 모으기가 있습니다. 지금 뭐 선수들도 나와서 현장에서 직접 함에 자신의 성금을 기부하는 모습도 한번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바로 060-700-1600번을 통해서 성금 기탁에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전액 좋은 일에 쓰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24강 두 번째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명의 선수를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전 세계의 게임 축제 WCG 2010 한국대표 선발전 24강 두 번째 경기는 바로 그룹 D 김정우 선수와 김성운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김정우 선수입니다.
네, 2010년도에 부진한 출발에서 많이 벗어났죠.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저그전 또한 7연승을 달리면서 굉장히 그 저그전의 강력한 모습을 보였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김성대 선수에게 이제 스타리그에서 1패를 했을 뿐 그래도 여전히 저그전은 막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편 선수가 굉장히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아마추어입니다. 순수 아마추어 김성운 선수.
네, 김정우 선수, 저도 이제 이 선수의 어떤 출전을 보고서 아마추어라는 생각보다는 이 SK텔레콤 T1 소속이었던 김성운 선수의 동명이인이 있습니다. 예, 그 선수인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네.
동명이인이고 순수 아마추어의 현재 그 19살이고 게임을 위해 모든 걸 다 걸었다 라는 그런 의지를 불태워주면서 아직 그 커리지 매치라든가 이런 데는 이제 출전하고 있는데 아직 중프로를 획득한 상황은 아닙니다.
여기서 불태우면 되거든요.
그렇죠.
WC 불태워서 만약에 김성훈이 김정우를 잡아준다면 더 이상 불태울 것도 없어요. 자, 매년 WCG 2010, 매년 WCG 내에서는 아마추어 선수들의 기세가 무서울 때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이번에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전에 뭐 그 백분토스의 했던 활약이라든가, 네, 그런 만큼 사실 김정우 선수가 압승할 것을 예상을 합니다만 김정우 선수 모르는 거거든요.
손석희 선수.
저그 대 저그전은.
그렇습니다. 그 변수, 김성훈이 잡아내서 김정우를 흔들어 놓기만 한다면 뭐 못 잡으리란 법 없습니다. 김정우 선수와의 좋은 상대 보여주면 WCG가 자신의 새로운 무대, 김성우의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24강 두 번째 경기. 김정우 선수와 김성운 선수. 먼저 김정우 선수의 진영, 노란색 11시 저그입니다. 자, 이어서 1시 붉은색. 자, 아마추어 김성운 선수입니다. 김성운 선수.
네, 본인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죠.
그렇죠.
언제 이런 그 정상급 progamer와 네, 배틀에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까? 특별한 인맥이 없는 이상 이건 정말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이런 그 아마추어와 프로가 함께하는 WCG 이런 대회 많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스터즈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자, 일단 김성운 선수는 오프라인 예선 6승, 온라인 예선에서는 26승 2패를 달성하고 올라왔는데, 자, 물론 그 숫자도 좋습니다만 이렇게 방송 무대에서 응원하는 이 친구들과 함께 김성운 선수가 김정우 선수를 상대로 좋은 플레이만 나온다면 뭐 모든 팀들이 안 달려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오, 그렇죠.
스타리그 우승자 김정우인데요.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WCG 어떤 활약을 보고서 오, 감각 좋은데? 각 감독들과 코치들, 게임단에서 이 선수 이런 스카웃이 또 가능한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김성훈 선수 개인에게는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한 번의 단계를 몇 단계를 넘어갈 수 있는 에스컬레이터식 방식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WCG 2010 한국대표 선발전 24강입니다.
그렇죠. 아, 에스컬레이터 방식이군요.
그냥 한 번에 올라가니까요.
네.
네.
엘리베이터 방식은 어떤?
아, 더 빨리 올라가겠네요. <laughs> 아, 이건 엘리베이터네요, 거의 생각해보니까요. 자, 일단 김성훈 선수는 앞마당을 바로 가져가는 선택을 했는데요. 김정우 선수 역시 마찬가지고요.
똑같네요. 네, 양 선수의 동일한 빌드. 거기다가 overlord 정찰도 이제 서로 달라진 모습이고요.
자, 대각으로 한번 뻗어봤고 김성훈 선수는 세로 방향에 보냈던 것을 3시에서 꺾었고 이제 가로로 보냅니다.
지금 이런 방향이면은 김정우 선수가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이게 순간적인 반응이겠죠.
네.
만약에 저 김성훈 선수가 센스가 좋고 김정우 선수가 잠깐 놓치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 머리를만 살짝 틀면, overlord의 머리만 살짝 틀어주면 5시로 착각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죠. 머리 틀어야죠. 자, 대각으로 트나요? 김성훈 보나요?
틀어요! 틀어요!
여기서 틀면은 센스.
머리!
머리 5시 안 보내요.
아,
이러면 이렇게 가거든요.
야, 이게 바로 눈치챘잖아요.
네. 조금 더 빨리 틀었으면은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자, 어제도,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네, 머리 한번 잘못 틀었다가, 좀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봤어요.
좀 착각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렇죠. 상당한 오해를 낳을 수도 있거든요. 잘못 다른 방향을 보다간.
그렇습니다. 자, 일단 김정우 선수는 상대편 위치를 파악하고 overlord를 그쪽 방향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뭐 아무래도 일단 그 프로와 아마추어 대결이기 때문에 과연 김성훈 선수가 얼마만큼 progamer 상대로 실력 발휘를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빌드가 동일한 상황에서 저글링 발업까지도 양 선수가 똑같은 모습으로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김정우 선수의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연구할 수밖에 없는 김성훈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저걸 생산해서 바깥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2단계부터가 중요할 듯한데 공격 유닛을 생산했을 때 공격적으로 가느냐 수비적으로 가느냐 이것이 이제 아마추어 선수들의 기세를 많이 좌지우지하거든요.
일단 발업보다는 lair를 먼저 올린 것 같고요. 양 선수 모두 다.
네.
네, 김정우 선수의 어떤 스타일이라면 상당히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앙 지역. 네. 자, 김성훈 선수 언덕 위쪽에서 움직임을 가져보는데요. 그렇죠. 우리 두 기는 언덕 위쪽에 대기. 네 기를 이제 김정우 선수 본진 지역에 포진합니다. 역시 맞춰놓죠. 자, 언제 올지 모르는 김정우의 그 공격적인 그 움직임, 김성훈 선수가 대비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이런 그 프로들 상대로는 예, 발업을 양 선수 모두 다 지금 시도를 했었고 그게 먼저 됐었고요.
네.
그러니까 아예 과감하게 하나를 선택하는 것도 좋아요.
오.
예, 뭐 저글링 쪽에 완전 힘을 실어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올인성 공격을 펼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무난함보다는.
그렇습니다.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sunken 짓고 뭐 아예 그 spire 운영을 한번 해보든가 그런 식의 어떤 그 양단의 결단이 더 좋은 결과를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어떤 선택을 할지 김성훈 선수 일단 spire를 조금은 빨리 김정우 선수보다 선택을 했는데, 아, 역시 아래쪽에 있네요. 자, 한번 부딪혀보나요? 상황 소진. 자, 뒤쪽에 저글링들의 위치가 별로 안 좋았죠? 김정우.
예, 추가 저글링 오고 있어요 지금.
김성훈. 하지만 아, 이러네요.
야, 이러면은 이거, 오, 예, 그래도 근데 저글링 숫자가 많아서 김정우 선수가 지금 훨씬 많기 때문에, 야, 이거 막아내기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두 기. 자, 이거로 소소한 재미만 보고 그냥 당할 수도 있거든요. 저글링 들어간, 아, 이렇게 녹나요?
드론 한 개도 못 잡았고요 지금.
네. 자, 뒤 늦게나마 일단 저글링들 또 추가 생산하면서 김성훈 선수 역시 맞춰줬습니다. spire 조금 빨라요, 그래도.
예, 그래도 지금 대처를 김성훈 선수가 상당히 긴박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 침착하게 지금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방송 데뷔전이라고는 믿겨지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방송 첫 경기죠 지금.
김성훈. 그렇죠. 자, 김성훈 선수 뒤쪽에 저글링 대기하고 있는데 언덕 위쪽으로 과감하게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뒤쪽으로 일단 병력을 뺍니다. 김성훈.
예. 현재 분위기는 뭐 빈집 저글링을 활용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두 기를 숨겨서 그런 흔드는 플레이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고, 현재 단계까지는 굉장히 팽팽합니다.
네. 자, 아래쪽에서 이동하는 모습을 봤는데 이미 김정우 선수도 라인을 갖춰놓고 있습니다. 저글링 한 기를 바깥쪽으로 빼돌렸습니다. 자, 두 덩이로 나눴는데요.
네.
약간 무리하는 것이 아닌가요? 일단 비벼주는데 자신 있는 움직임 김성훈. 김성훈.
야, 이 드론 잡아.
Spire.
야, 이거.
김성훈. 김성훈.
야, 김성훈.
Spire. 파괴시킵니다. 김성훈.
야, 이거 파란을 일으키는데요, 지금. 김성훈 선수.
뿌리면 안 됩니다. 김성훈. 이러면 갑자기 검색어 순위가 안 올라갈 수 없어요. 김성훈.
야, 어디서 운에서 온 건지. 예, 김정우 선수 상대로 앞서서 그 김명운 선수와 마찬가지로 지금 spire를 파괴를 했는데, 김성대 선수처럼 과연 김정우 선수가 그런 그 역전 신화를 만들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김명운 선수는 드라마틱한 운영적인 능력을 보여줬는데, 자, 그렇게 가능할까요? 일단 김정우 선수 한번 들어가는데요. 뮤탈.
지켜야죠, 지켜야죠.
아,
야, 오.
오, 컨트롤. 오!
예, 그래서 지금 mutalisk만으로 저글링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저글링 숫자가 계속 불어나고 있고 드론 피해를 지금 최소화해야 됩니다.
네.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트로피 없어요. 아직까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김성훈 선수도 그렇게 부유한 상황이 아니라서 spire를 파괴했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저글링.
또 막았죠?
지금 만약에 scourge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mutalisk를 한 기 정도 보내가지고 드론 좀 잡아주는 플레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드론 보유는 지금 김정우 선수가 좀 더 부유하거든요.
네. 자, 그래서 드론을 하나 또 밀어 갑니까?
야, 이거 spore rush!
김정우. 아, 잘못하네요.
잘못 온 거군요.
네, 아, spore rush인 듯 했는데 약간 무리하고 판단했는데 일단 뒤쪽으로 갔습니다.
예.
자, 그리고 본진 앞마당 지역의 spore 준비.
지금은 spore 운영이 mutalisk를 뺄 수 없는 상황이라면 muta를 수비로 쓰고요, 차라리.
아, 근데 저글링들하고 엇갈렸네요.
그래도 spore 하나가 완성된 상황이 아니라서, 만약에 완성이 되면 이 mutal로는 지금 차라리 미래를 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
그리고 빼고요. 저글링도 빼고요, 그냥. 자, 하나로 그냥 밉니까? 컨트롤 뮤탈 뒤쪽 뺐고.
아래 spore가 지금 크긴 한데 중요하거든요.
자, 이거 이 spore, 일단 이 spore는 파괴. 하지만 아래쪽 또 있습니다. 아, 근데 spawning pool이 걸리네요. 영리한데 이 선수 김성운.
예, 기세를 한번 잡더니 김정우 선수가 굉장히 지금 무섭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고, 저글링까지 나와 있거든요.
네. 자, 하지만 입구 지역에 또 수비 병력들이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다. 김성운 선수.
야, 이거는, 예.
이거 먹힙니다. 이런 먹힙니다. 김정우 먹힐 수 있어요.
그나마 드론 지켜야 돼, 드론.
자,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습니다. 이제 드론의 사냥에 모든 걸 걸어준 김정우 선수.
지금 그리고 김정우 선수도 애매한 게 저 spawning pool이 파괴가 되면 spore로 mutalisk에 막겠지만 이 저글링 뭘로 막습니까?
저글링 문제거든요. 저글링이.
예, 그나마 좀 찍어놓은 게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 들어갔습니다. 본진까지 들어갔습니다. 찍어놓은 것이 있어도 힘들어요. 있어도 힘들어요.
그래도 이 저글링만 막아내는 상황이라면은 김정우 선수 여전히 저글링 많네요.
아!
근데
야, 그냥 못 맞겠는데요. 이대로 끝나겠는데, 김성훈에게.
완전 폭풍 러쉬인데요, 김성훈.
김정우가 가나요? 김정우가 1세트 가나, 이렇게? 이거 아마추어의 희생양 진짜 됩니까?
야, 이거 잡겠는데요, 김성훈. 저글링 계속 오고 있어요.
야, spore 날아갔죠? 본진 날아갔죠? 저글링만도 이거 못 막죠? 어떻게 막아요?
야, 대한항공 스타리그 시즌1의 우승자 김정우를 아무리 저그전에 어떤 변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말이죠.
그렇습니다.
아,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나 지금 힘겹게 막고 있습니다. 앞마당 지역의 spawning pool을 다시 한번 변태.
근데 드론이 없어서
아, 들어, 아, 이거 어쨌든 올인이네요. 김성훈도 올인이에요.
저글링만 막아낸다면 김정우도 역전 나와요, 이거.
자, 어떻게 만들 수 있나요? 이거 뒤에 이제 spore 되기 때문에 spore 두드렸거든요.
근데 저글링이 너무 많거든요.
저글링 남아있어요. 또 옵니다. 김성훈 올인. 다 던집니다. 다 던져요. 없습니다. 저글링.
아, 저글링 너무 많아서 안 되겠네요. 예.
GG요! 김성훈.
야, WCG의 묘미가 바로 이런 측면에서 본인도 지금 좋아서 어쩔지 몰라고 있어요.
야, 불태웠네요, 김성훈.
왜냐면 본인 그 인생에 있어서 기념비적인 사건 아닙니까, 이게.
방송 첫 경기에 등장해서 김정우를 잡다니. 아, 어마어마합니다, 김성운.
아, 정말. <laughs> 김성운 선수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거는 뭐, 네, 각 팀의 progamer 감독들에게 눈도장 제대로 찍었는데요.
그렇죠. 무엇보다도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게 방송 첫 경기, 그것도 상대 김정우. 이게 손이 덜덜 떨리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거리낌 없이 김정우 선수를 공격적인 포인트로 말이죠, 몰아쳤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김성운 선수. 그 김정우, 지난 스타리그 우승자 그 김정우 상대로 해서 첫 번째 세트의 승리를 거두면서 막강한 화란을 예고합니다. 자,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될지 김정우 선수와 김성운 선수의 경기는 잠시 전화 말씀 듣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